민수기 1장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신 곳은 신의 광야였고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온 지 2년이 되는 해의 둘째 달 첫째 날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의 수를 세어라. 각 사람의 이름을 가족별로 그리고 집안별로 적어라. 너는 아론과 함께 스무 살 이상 된 모든 이스라엘 남자의 수를 세어라. 그들은 이스라엘 군대에서 일할 사람들이다. 그들의 이름을 부대별로 적어라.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을 지도자로 정해 너희와 함께 일하게 하여라. 너희를 도와줄 지도자들의 이름은 이러하다. 르우벤 지파에서는 스데우르의 아들 엘리수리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삿떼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이사갈 지파에서는 수아르의 아들 느다넬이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요. 요셉의 아들 가운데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후스의 아들 엘리사마와 문하세 지파에서는 부다수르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온뉴의 아들 아비다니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떼의 아들 아히에세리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게엘이요 가치파에서는 두웨일의 아들 엘리아 사비오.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인이라. 이들은 백성이 각 직파의 지도자로 뽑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각 집안의 지도자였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백성이 뽑은 이 사람들을 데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모았습니다. 그때는 둘째 달 첫째 날이었습니다. 백성은 가족별로 집안별로 이름을 적었습니다. 스무 살 이상 된 모든 남자가 이름을 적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시내 광야에서 백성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마다들인 르우벤 지파의 수를 세웠습니다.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루벤 지파에서 이름을 적은 사람은 모두 46,500명이었습니다. 시몬 지파의 수를 세었습니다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시몬 지파에서 이름을 적은 사람은 모두 59,300명이었습니다. 갓 지파의 수를 세었습니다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갓 지파에서 이름을 적은 사람은 모두 45,650명이었습니다. 유다 지파의 수를 세었습니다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유다 지파에서 이름을 적은 사람은 모두 74,600명이었습니다. 이사갈 지파의 수를 세었습니다. 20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이사갈 지파에서 이름을 적은 사람은 모두 54,400명이었습니다. 스불론 지파의 수를 세었습니다. 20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스불론 지파에서 이름을 적은 사람은 모두 57,400명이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의 수를 세었습니다. 에브라임은 요셉의 아들입니다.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에서 이름을 적은 사람은 모두 4만 500명이었습니다. 문하세 지파의 수를 세었습니다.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문하세 지파에서 이름을 적은 사람은 모두 3만 2천 200명이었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수를 세었습니다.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베냐민 지파에서 이름을 적은 사람은 모두 35,400명이었습니다. 단 지파의 수를 세었습니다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단 지파에서 이름을 적은 사람은 모두 62,700명이었습니다. 아셀 지파의 수를 세었습니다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아셀 지파에서 이름을 적은 사람은 모두 41,500명이었습니다. 납달리 지파의 수를 세었습니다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납달리 지파에서 이름을 적은 사람은 모두 53,400명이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각 집안을 대표하는 이스라엘의 지도자 12명이 도움을 받아서 이 사람들의 수를 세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남자 가운데서 20살 이상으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수를 세었습니다. 그래서 각 사람의 이름을 집안별로 적었습니다. 이름을 적은 사람은 모두 60만 3550명이었습니다.하지만 레위지파의 가족들에 대해서는 다른 지파들처럼 그 이름을 적지 않았습니다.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레위지파는 세지 말고 다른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이름을 적지 마라. 레위 사람에게는 언약의 성막을 관리하는 일을 시켜라.레위 사람에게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보살피게 하여라. 그들은 성막과 그 안의 모든 것을 옮기는 일을 하며 또 성막을 관리하며 성막 둘레에 진을 치고 살아야 한다. 언제든 성막을 옮길 때에는 레위 사람들이 성막을 거두어야 하고 성막을 칠 때에도 레위 사람이 세워야 한다. 누구든지 다른 사람이 성막에 가까이 했다가는 죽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부대별로 진을 치거라. 각 사람은 자기 집안 깃발 가까운 곳에 진을 쳐라. 하지만 레위 사람은 언약의 성막 둘레에 진을 쳐라. 그래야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지 않을 것이다. 이와 같이 레위 사람은 언약의 성막을 관리하여라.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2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 둘레에 진을 치거라. 그러나 그 장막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진을 쳐라. 각 사람은 부대별로 진을 치되 자기 집안의 깃발 아래에 진을 쳐라. 유다지파는 동쪽 곧 해돋는 쪽에 진을 치거라. 그들은 부대별로 자기 깃발 아래에 진을 치거라. 유다 백성의 지도자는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다. 나손 부대의 군인은 모두 74,600명이다. 유다 지파의 한쪽 옆에는 이사갈 지파가 진을 치거라. 이사갈 백성의 지도자는 수아르의 아들 느다넬이다. 그의 부대의 군인은 모두 54,400명이다. 다른 쪽 옆에는 스불론 지파가 진을 치거라. 스불론 백성의 지도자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다. 그의 부대의 군인은 모두 57,400명이다. 유다 진영의 군인을 부대별로 모두 합하면 18만 6,400명이다. 그들은 행군할때 가장 먼저 출발해야 한다. 루우벤의 진영의 각 부대는 성막 남쪽에 진을 치거라. 그들은 각기 자기 깃발 아래에 진을 쳐야 한다. 루우벤 백성의 지도자는 스데오르의 아들 엘리술이다. 그의 부대의 군인은 모두 4만 6,500명이다. 그 한쪽 옆에는 시몬 지파가 진을 치거라. 시몬 백성의 지도자는 수리사스 때의 아들 슬루미엘이다. 그의 부대의 군인은 모두 59,300명이다. 다른 쪽 옆에는 갓 지파가 진을 쳐야 한다. 갓 백성의 지도자는 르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다. 그의 부대의 군인은 모두 45,650명이다. 르우벤 진영의 군인을 부대별로 모두 합하면 15만 1,450명이다. 그들은 행군할 때두 번째로 출발해야 한다. 회막은 레위 사람의 진과 함께 모든 진의 한 가운데에서 이동해야 한다. 지파들은 진을 칠 때와 같은 순서로 이동해야 한다. 각 사람은 자기 집안의 깃발 아래에 있어야 한다. 에브라임 진영의 각 부대는 서쪽에 진을 치거라. 그들은 각기 자기 깃발 아래에 진을 쳐야 한다. 에브라임 백성의 지도자는 암미후스의 아들 엘리사마이다. 그의 부대의 군인은 모두 4만 500명이다. 그 한쪽 옆에는 문하세 지파가 진을 치거라. 문하세 백성의 지도자는 부다수르의 아들 가말리엘이다. 그의 부대의 군인은 모두 3만 2200명이다. 천 다른 쪽 옆에는 베냐민 지파가 진을 쳐야 한다. 베냐민 백성의 지도자는 기드온유의 아들 아비단이다. 그의 부대의 군인은 모두 3만 5,400명이다. 에브라임 진영의 군인을 부대별로 모두 합하면 10만 8,100명이다. 그들이 행군할 때세 번째로 출발해야 한다. 단 진영의 각 부대는 북쪽에 진을 치거라. 그들은 각기 자기 깃발 아래에 진을 쳐야 한다. 단 백성의 지도자는 암미삿 때의 아들 아히에셀이다. 그의 부대의 군인은 모두 62,700명이다. 그 한쪽 옆에는 아셀 지파가 진을 치거라. 아셀 백성의 지도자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다. 그의 부대의 군인은 모두 41,500명이다. 다른 쪽 옆에는 납달리 지파가 진을 치거라. 납달리 백성의 지도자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다. 그의 부대의 군인은 모두 53,400명이다. 단 진영의 군인을 부대별로 모두 합하면 157,600명이다. 그들은 행군할 때 깃발을 앞세우고 마지막으로 출발해야 한다. 지반별로 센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이러합니다. 각 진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부대별로 모두 합하면 603,550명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셀때 레위 사람은 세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들은 자기 깃발 아래에 진을 쳤습니다 각 사람은 가족별로 집안별로 이동했습니다